서해 바다열차를 이용해 인천을 여행하는 시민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인천 중부경찰서가 본격적인 휴가철을 맞아 절도 예방을 위해 순찰활동 강화에 나섰습니다. 도심 속에서 즐기는 카누 체험교실이 무더위를 날리는 피서 장소로 인기입니다. 코레일 공항철도가 서울에서 바다를 가장 빠르게 만날 수 있는 서해 바다열차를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도심에서 공항철도 한 번만 타면 서해 바다를 여행할 수 있는 서해 바다열차. 주말과 공휴일 하루 20회 운행되고 있지만 서해 바다열차 이용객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공항철도는 수도권 시민들의 여가 편의 향상을 위해서 서해바다열차를 운행하고 있습니다. 옥류 임시역에 하차하시면 무의도나 소무의도까지 가실 수 있는 잠진도 선착장이 10분 거리에 있고, 운서역에 도착하시면 신도, 시도, 모도나 장봉도까지 가실 수 있는 연계 버스를 이용하셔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무의도 산행에 나선 산행객들과 가족 여행길에 나선 여행객들이 교통체증 걱정 없이 가볍게 떠날 수 있어 인기입니다.
우리 지금 저쪽 검암동 쪽에서 오는 건데 그냥은 이런 열차 없으면 여기까지 오기가 상당히 힘들지. 막 일반 도로로 오려면 위험하기도 하고 바로 한 번에 여기까지 오니까 좋지.
지난 2011년 3월에 첫 운행을 시작한 서해 바다열차는 수도권 시민들의 인천 용유도 관광을 위한 징검다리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본격적인 여름 휴가철을 맞아 빈집털이가 기승을 부릴 것으로 예상돼 경찰 당국이 순찰활동 강화에 나섰습니다. 한국형사정책연구원의 분석한 결과에 따르면 주거 침입 관련 범죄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계절은 여름. 특히 여름 휴가철에 절도가 평소보다 20% 이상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나 빈집털이 예방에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휴가로 집을 비워야 할 경우 경찰이 운영하고 있는 빈집 순찰 제도를 이용하면 주거 침입 범죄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여름 휴가철을 맞이하여 지역 주민들께서 즐겁고 편안하게 휴가를 보내실 수 있도록 저희 하인천 지구대에서는 이 기간 동안 빈집 발생이 많을 것으로 예상하고 주택가 골목 구석구석까지 방범 순찰 활동을 강화하여 빈집털이 침입절도 예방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절도범들의 표적이 되기 쉬운 휴가철, 자체적인 안전 확보에 나서서 빈집 순찰 제도를 활용한다면 더욱 효과적으로 범죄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청라국제도시 커넬웨이에서 진행되는 강바람 타고 카누 체험교실. 멀리 가지 않아도 참여를 원하는 시민이면 누구나 체험 시간을 지정해 카누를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수로를 이용하기 때문에 접근성이 좋을 뿐만 아니라 낮은 수심으로 어린이들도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어 인기입니다.
직접 타봐서 좋아요. 물 위에서 이렇게 레저 스포츠 등을 즐길 수 있다는 게 재밌어요.
쉽게 접할 수 없었던 수상 레저의 재미를 도심 속에서 즐길 수 있다는 점도 인기 요인입니다. 수로를 오가는 카누 체험을 통해 도심 속 수변 공간이 스포츠 활동 공간으로 새롭게 창조되고 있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사단법인 한국국악협회 인천광역시지회는 오는 7월 19일부터 20일까지 제14회 인천국악대제전 전국국악경연대회를 연다고 밝혔습니다. 대회 참가를 원하는 분은 한국국악협회 인천광역시지회로 우편이나 팩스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인천 중구청은 지난 7월 6일부터 오는 10월 19일까지 주말 동안 월미도 문화의 거리 내 학무대에서 클래식과 국악, 락 콘서트 등 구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공연을 개최합니다. 인천 중구는 7월부터 송월동 안전허브 동아마을 해피투게더 센터에서 여성안심 택배 서비스를 시범 실시합니다. 인천광역시에서는 신체적, 경제적으로 정보통신에 대한 접근과 활용이 어려운 장애인을 대상으로 정보화를 통한 사회 참여를 유도하고 정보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 정보통신 보조기기 보급 사업을 시행합니다. 인천문화재단이 오는 7월부터 10월까지 필리핀 음식 문화를 맛보고 즐길 수 있는 맛있는 인천 지글지글 수다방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관심 있는 시민 누구나 자유롭게 신청할 수 있으며 신청은 오는 7월 31일까지 인천문화재단으로 하면 됩니다. 2014 인천 아시아경기대회가 평화의 숨결, 아시아의 미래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오는 9월 19일부터 16일간 인천광역시 전역에서 개최됩니다. 수영, 양궁, 육상 등 총 36종목의 경기가 펼쳐집니다.